안녕하세요. 청강TV 김인숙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에 대한 인생 문장을 시작합니다. 빅토르 위고의 시 내 노래에 날개가 있다면 여름과 같이 아름다운 나의 노래를 그대 꽃밭에 보내줄 것을 하늘로 날아가는 새들처럼 내 노래에 날개가 있다면 공중에서 번뜩이는 번갯불처럼 그대 웃음 짓는 화롯가를 찾아갈 것을 저 하늘의 천사처럼 내 노래에 날개가 있다면 그대 집 등넝쿨 아래에 가서 밤이 새도록 기다릴 것을 길을 재촉하는 사랑의 날개가 있다면. 천팔백이 년 프랑스에서 군인의 아들로 출생한 빅토르 위고는 위대한 문학가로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았습니다. 프랑스의 모든 도시에 위고의 이름을 딴 거리가 생겼습니다. 그는 권력이나 돈 또는 명예 때문에 인간의 아름다운 정신이 짓밟히는 것에 반대하는 작품을 많이 썼습니다. 대표작은 레미제라블, 노틀담의 곱추 등이 있습니다. 프랑스의 역사학자 델핀 뒤샤르는 가장 유명하고 가장 대중적인 빅토르 위고는 가장 천외한 인물이었다. 장수하며 방대한 문학 작품을 써낸 작가이자 재능 넘치는 데생 화가이며 만족할 줄 모르는 만인의 연인으로 세기의 전설이었다라고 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그의 단편입니다. 폭풍우가 사정없이 휘몰아치는 어두운 밤, 낡은 오두막집에 사는 가난한 어부의 아내 자니는 고기잡이를 나간 남편을 걱정하며 마음은 바다에 가 있었습니다. 그 곁에는 다섯 명의 아이들이 곤히 잠들어 있었습니다. 신발도 사주지 못하고 양식도 배불리 먹일 수 없는 가난 속에서도 아이들이 탈없이 건강하게 자라고 있는 것에 감사했습니다. 밤낮 쉴 새 없이 일하는 남편이 폭풍우 속에서 무사히 돌아오기만을 기도했습니다. 폭풍우가 더욱 심해지자 남편이 돌아오고 있는지 궁금해 밖으로 나갔던 자니는 아랫마을 가난한 과부 시몬의 집에 들렀더니 그 여인은 죽어 있었습니다. 죽은 여인의 시체 발치 아래에는 때에 절은 포대기 속에 얼굴은 헬쓱하고 금발 곱슬머리인 두 예쁜 아기가 자고 있었습니다. 한 아기는 고사리 같은 뽀얀 손으로 뺨을 고이고 있었고 다른 한 아기는 형의 목에 귀여운 자기 얼굴을 맞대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마지막 순간까지 어린 것들의 발을 큼직한 헌 이불로 감싸주고 자신의 옷으로 위에 덮어두었습니다. 참으로 죽음보다 강한 어머니의 사랑이었습니다. 천장을 타고 내리던 빗줄기 한 방울이 <clears throat> 죽은 여인의 얼굴에 뚝 떨어져 뺨으로 주르륵 흘러내리고 있었습니다. 마치 근심과 걱정을 남긴 채 죽어야 했던 어머니의 한스러운 눈물처럼 램프불에 반짝거렸습니다. 자니는 갑자기 외투자락 속에 뭔가를 훔쳐들고 도망치듯 그 집을 뛰쳐나왔습니다. 심장은 뛰고 누군가가 뒤에서 자기를 뒤쫓아오는 것 같았습니다. 그녀는 죽은 사람의 집에서 뭔가를 훔쳐온 것은 아닐까요? 집에 돌아오자 자니는 외투 속에 싸들고 온 것을 침대 위에 놓고 재빨리 보료로 덮어버렸습니다. 정신없이 의자를 끌어당겨 그 위에 주저앉았고 침대 끝에 이마를 대고 엎드렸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몹시 창백해지고 흥분에 들떠 있었습니다. 그이, 그이가 뭐라고 할까? 도대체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했지? 자니는 말없이 침대 옆에서 온갖 고뇌에 가슴을 조이면서 밤을 지샜습니다. 비가 멎었고 먼동이 트기 시작했습니다. 갑자기 문이 열리며 축축하고 시원한 바람 한 줄기가 방 안으로 흘러들어왔습니다. 그때 키가 크고 햇볕에 그을린 건장한 어부가 갈기갈기 찢어지고 물에 젖은 그물을 질질 끌며 오막살이 안으로 들어오며 소리쳤습니다. 자니 나왔어? 오, 당신이군요. 정말 무서운 밤이었어. 그런데 고긴 많이 잡았나요? 고기가 다 뭐야? 아주 망했어. 무서운 폭풍우 때문에 멀쩡한 그물만 다 찢고 돌아왔지. 그런데 당신은 혼자서 뭘 하고 있었지? 글쎄, 그저 이렇게. 자니는 마치 큰 죄라도 지은 듯이 겁을 먹고 더듬더듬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시몬 아주머니가 죽었어요. 언제 죽었는지는 몰라도 죽을 때 몹시 고통스러웠나 봐요. 어린 것들을 생각하면 가슴이 찢어졌겠죠? 더구나 젖먹이들을 남겨놓고 죽었으니. 자니는 갑자기 입을 다물었습니다. 남편은 자니의 말을 듣다가 두 눈을 건뻑이며 정직하고 순박한 그의 얼굴이 더욱 굳어졌습니다. 정말 안 됐군. 앞날이 걱정인데. 어쩌지? 아기들이라도 당신이 데려와야 하지 않겠어? 잠이 깨면 엄마를 찾을 텐데.
여보, 어서 가 어린 것들을 데려와요. 그러나 자니는 좀처럼 일어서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여보, 빨리 가. 왜, 당신 싫어? 정말 당신답지 않군. 그제서야 자니는 무거운 동작으로 일어서 말없이 남편을 침대 곁으로 끌고 가 조용히 덮어놓은 보로자락을 걷어보였습니다. 그 속에는 두 아기들이 얼굴을 맞댄 채 깊은 잠에 빠져 평화스러운 꿈에 젖어 있었습니다. 위고의 명언, 여자는 약하다. 그러나 어머니는 강하다. 인생에 있어서 최고의 행복은 우리가 사랑받고 있음을 확신하는 것이다. 회사의 사장이 직원의 결혼 주례를 하기 위해 주례사를 밤새껏 외웠습니다. 주례를 하는 중 아름다운 신부의 모습에 당황해서 한순간 실수를 했습니다. 신부는 이 주례를 죽을 때까지 사랑하겠는가? 갑자기 결혼식장은 난리가 났습니다. 그를 끌어내라고 소리를 치고 주례는 침착하게 웃으면서 보십시오. 신부가 대답을 안 하는 것을 보니 신부는 신랑만 사랑하겠다는 증거입니다. 그러자 하객들은 박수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도 각자의 삶 속에서 기쁨의 조건을 발견하며 즐거운 날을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